하나님을 떠난 자의 상태에 대해 성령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며 사랑이 한이 없으신 분이시다. 하나님 그분 자신이 빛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요 완전함이요 거룩과 영광의 원천이요 축복과 행복과 기쁨과 자유와 평강과 소망의 근원이 되시니 하나님을 떠난 자의 상태는 아래와 같다. 곧 스스로 화목, 친교, 사랑, 경외, 충성, 순종, 감사, 찬송의 나라에서 불화, 단교, 미움, 조롱, 배반, 항거, 불평, 저주의 세계로 걸어갔으며 하나님 은혜, 생명, 천국, 영생, 빛의 세계에서 사탄, 심판, 사망, 지옥, 영벌의 공간으로 질서, 분별, 지혜, 선, 공의, 진리, 진실, 참, 실체, 불변, 옳음, 정직의 세계에서 무질서, 미륵, 악, 불의, 사이비, 위선, 거짓, 그림자, 가변, 그름, 부정직의 나라를 지원하여 선택한 것과 같다. 또한 열림, 칭찬, 인정, 허락, 머리, 위, 옳음, 강함, 상급, 성공, 스리, 정복, 진보, 전진, 돌파가 허락된 세계에서 닫힘, 책망, 부정, 거부, 꼬리, 아래, 내림, 약함, 형벌, 실패, 패배, 굴복, 퇴보, 후퇴, 좌절만 있는 나라로 축복, 행복, 기쁨, 풍요, 소유, 전지전능, 소유, 고귀, 존귀, 유익, 아름다운, 건강, 정상, 부드러움의 상태에서 저주, 슬픔, 불평, 빈곤, 무소유, 무지, 무능, 무가치, 빈곤, 무익, 추함, 병들, 기행, 굳어짐의 상태로 안식, 평안, 평안, 안전, 만족, 소망, 자유, 평화, 화목, 연합의 상태에서 고통, 염려, 두려움, 불안, 불편, 불만, 절망, 구속, 분쟁, 해체의 상태로 들어간 것과 같으며 거룩, 정결, 성실, 용감, 절제, 충성, 온유, 관용, 인내의 환경을 버리고 세속, 더러움, 게으름, 비겁, 무절제, 반역, 무례, 편의, 편협함의 상황으로 자신을 몰아간 것과 같다. 그러므로 온 인류는 악에 중독되었고 사탄의 종, 마귀의 노예가 되었고 영안이 닫혔으니 눈이 멀고 귀가 막히고 마음이 굳어지고 양심이 화인맞고 그 영 또한 죽은 상태가 되었으며 영원한 생명 곧 영생을 잃어버리고 선을 행할 힘, 선악을 구별할 능력, 선을 향한 열망, 회개의 능력을 상실했으며 태산보다 많은 너희 각자의 죄값을 치를 수도 죄를 씻을 수도 용서를 받을 수도 그 죄를 이길 수도 버릴 수도 없고 죄의 사슬을 끊을 수도 죄의 욕망을 억제할 수도 없게 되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는 길밖에 없다. 이를 위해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여 마음에 모셔 드리는 자들은 예수님의 피공로로 죄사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과 성령을 얻으며 그 마음이 천국에 회복되리라. 세상 사람들아, 누구든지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주 예수님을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예수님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이런 상태에 놓였던 우리들을 주님 빛의 세계로 인도하고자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도하고자 택하여 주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날로 날로 주님 앞에 내 자아가 죽고 우리의 자아를 죽이고 날마다 세상을 이기고 자아를 이기고 승리하는 삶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시옵고 그로 말미암아 주님의 기쁨이 되는 자들로서 주님 바로 세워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